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포터2 슈퍼캡 차량입니다. 16년형에 17만 킬로 탔고 오토 차량이고 무사고입니다. 좌핸더랑 본네트, 이 부속값이 얼마 안 나가기 때문에 화물차는, 야, 이 껍데기 가신 분들, 민감하신 분들은 뭐 사고차 아니냐, 이 부속 2만원도 안 하는 거예요. 새거 교환해서 도색하는 게 공중이 빠릅니다. 판금 도색 절대 안 하죠. 보험회사가 바보 아닌 이상, 그죠? 자, 유로5 엔진이고요. 보시다시피 청색 차량이고, 예, 하이슈퍼 등급해서 그래도 요 당시에는 옵션이 조금 좋은 차였습니다. 전륜 타이어 새거고요. 적재함 바닥 돼 있고요. 적재함 역시도 우그러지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하체 부식도 양호한 편입니다. 뒤에 적재함 역시도 깨끗하고요. 적재함 바닥도, 예, 배기구 라인은 제가 점검해본 결과 배기구 라인은 교환했더라고요. 중통까지. 요건 제가 하체 때 한번 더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실내로 와서는 보시다시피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하이슈퍼카는 등급이 이제 요런 우드라든지 2단 오디오, 핸들 리모컨 요런 식으로 블루투스 기능이 조금 옵션이 추가됐었죠. 요 당시에는. 시트 괜찮고요. 콘솔 서랍장 이상 없고요. 뒤쪽에 자키, 보조공구, 삼각 표지판 다 있습니다. 인젝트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체인 케이스 깨끗하고요. 벨트 너무 교환하신 듯하고 라지다 누수도 없고요. 저희는 아시죠? 무조건 하체 점검 다 영상 다 찍어 드리는 업체인지, 일반 분들이 오시면 요렇게 밖에 못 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런 식으로 지금도 한 대 또 올려놨죠. 점검 다 해서 영상 다 하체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 업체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운전석으로 와서 보시면은 트립 상태 깨끗하고요. 시트 진짜 조금 해짐 있습니다. 해짐 진짜 요 정도. 리모컨키 예비키 2개 있고요. 핸들 리모컨 2단 오디오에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아, 더워서 이제 에어컨 좀 틀어요. 블랙박스 달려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예, 후방 감지기, 예, 변속 충격 없고요. 오, 시원하다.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양호하고요. 등화장치, 선글라스 케이스, <laughs> 선바이저 다 이상 없습니다. 제가 요거 바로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서 하체 한번 점검해 봐 드리겠습니다. 네, 2739차 계속 하체 점검하겠습니다. 아따, 스페어 타이어 알뜰히 잘 쓰셨구나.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우리 후륜 타이어 한 60% 이상 남아있는 듯 하고요. 하체 부식 양호한 편이고요. 배기구 라인을 한번 교환하셨네요. 배기구 라인 교환해서 터짐 없고요. 네, 판스프링 6장짜리 이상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깨끗하고요. 실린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혹시나 묻어나면 저희는 수리를 하는 업체입니다. 이거 뭐 카센터 가보면은 다 띄어보면은 표시나잖아요. 그러면은 AS 전화 받기 싫어서 저희는 수리를 해가 팝니다. 뒤쪽 대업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어링 조인트도 괜찮고요. 아, 여기까지 딱 교환하셨네요. 중통 포함해서 후 엔드까지 다 교환하셨네요. 오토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DPF 깨끗하고요. 아, 엔진 오일은 조금 미세누유는 checking 되겠네요. 진짜 묻어나는 정도입니다. 이 정도는 미세누유 조금 checking되는 차입니다. 이 차는. 아, 스타트 모터 세로모터 하나 갈아놨네요. 전륜 타이어는 새거나 다름없고요. 라제다 누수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다 갈아놨습니다. 하체 부식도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죠. ABS 모듈 달려있고요. 쿨러도 깨끗. 에어컨도 요 수리 한번 하셨는 표시나네요. 콘덴서 다 교환해 놓으셨네요. 그러면 컴프도, 에어컨 관련돼 갖고는 싹 수리 하셨네요. 아, 요 평창 밸브하고 다 교환해 놓은. 에어컨 작업 마무리되는 차입니다. 요 차는. 기름 조금 미세누유, 엔진 쪽에 미세누유는 조금 checking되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요 정도는 타셔도 충분히 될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